안녕하세요, 유튜버 JeongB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제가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, 바로 이 화면에 보이시는 슈퍼마라톤, 어, 새로운 무과금 카트, 새로운 무과금 카트인 슈퍼마라톤이 나와가지고 어, 한번 리뷰를 하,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게, 하려고 지금 영상을 키게 되었고요. 어, 이 슈퍼마라톤은 어, 이 럭키센터에 들어가 보시면은 실버기어에 보시면 이렇게 슈퍼마라톤이 이렇게 있어요. 네. 저는 아직은 다 영구를 못, 못 뽑아서 어, 아직은 기간제이긴 하지만 그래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일단은 미리 리뷰를 해보, 해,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실버 기회를 통해 얻을 수 있고, 어, 이 슈퍼 마라톤은 어, 능력치가 대략, 대략 이렇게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그래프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어, 일단은 뭐 그래프상으로는 무난무난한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일단 레벨업을 보시면은 제가 일단은 십, 십, 오십으로 했어요. 게이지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오로 해놨고 부스터를, 부스터를 십으로 해놨고, 어, 일단은 커스텀에 들어가시면 페인트, 이렇게 페인트도 가능하고 노-, 녹색, 빨간색, 보라색 이, 이것도 가능하고, 특수 컬러로는 노란색인가 주황색인가 이거 있고, 그 다음에 까만색이 있습니다. 어, 이거, 이거는 나중에 영구를 뽑으면은 한번 특수 컬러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, 할 거고, 자, 일단 우선, 어, 일단 스티커 붙이기도 가능을, 가능이 한 걸로 이렇게 보이고요. 네, 일단은 네, 그렇습니다. 일단은 이 슈퍼, 슈퍼 마라톤으로 한번 타임 어택 한 판이랑 한번 랭킹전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타임 어택은 빌리지 고가의 질주 한번 조금 달려보고 랭킹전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제가 전에 한번 한 몇 번 정도 타봤는데, 어, 그립감 이런 게 좀 괜찮더라고요. 아, 실수했네요. 까비. 아, 이렇게 실수 많지? 실수가 좀 많아도 이해 좀 해주세요.
일단은 드립감은 진짜 나쁘지 않고요. 약간 무과금의 과금 카트에 비교를 하자면 핑코? 핑크 코튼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뭐 이제 피-, 핑크 코튼이랑 좀 비슷하게 나올만도 하죠. 이제 무과금도. 그만큼 새로운 무과금 카트 일 대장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 새로운 무과금 일 대장 카트인 만큼 성능도 나쁘지 않고요. 우선적으로는 일단은 드립감은 정말 나쁘지 않고요. 속도 무과금 치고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. 이 정도면 나쁘지 않, 않은 편이고, 일단은 드립감 이렇게 비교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교를 해, 해드리자면 핑크 코튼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굉장히 부드러워요. 부드러운 대신에 이게 앞, 앞으로 뒤, 앞뒤로가 좀 긴 걸로 길어요. 좀 앞뒤가 좀 기-, 길고 좀 좌우 폭으로는 조금 괜찮은 편이지만 앞뒤가 좀 길어서 조금 인코스 파기에는 좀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좀 그런 건 좀 감안 좀 해, 해주시고 인코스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타임 어택 달려봤고, 어, 일단 다음으로는 랭킹전 한번 돌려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바로 랭킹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랭킹, 스피드 개인전을 한번 달려보도록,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싸빈 건 이렇게 막아주고, 차이나 망산 나쁘지 않죠. 하-, 한 바퀴짜리 맵이죠. 자, 우선적으로는 어, 무과금 카트 치고는 정말 좋, 좋습니다. 네, 뭐 다음에도 계속 막 실버기어나 이런 게 무과금으로 이렇게 나, 계속 나올 거긴 하지만 현재 카트들 이렇게 위주로 보면은 무과금 일 대장이 확실합니다. 진짜로. 그만큼 차체가 이렇게 부드럽고 나쁘지 않아요. 아까 중간에 조금 실수가 있어가지고, 아, 실수가 많죠 갑자기.
실수가 좀 많아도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제가 지금 이게 지금 렉이 좀 걸려가지고 키실도 좀 있어가지고, 네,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일단 리뷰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, 이게 살짝 밀리는 감이 있네요. 그래도 드리프트 할 때 바깥으로 살짝 밀리는 감이 있어요. 지금, 지금 보니까 지금 살짝 보니까 타보니까 드리프트 할 때 살짝 바깥으로 밀리는 경향이, 경향이 없잖아 있어요 지금. 그래가지고 조금 다루기가 좀, 좀 까다롭네요, 제 입장에서는. 뭐 드립감 아니면 속도 이런, 이런 거는 나쁘지 않은데, 일단은 드리프트 할 때 바깥쪽으로 살짝 밀리는 경향이 없잖아 있는 것 같, 같습니다. 제 개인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개인마다 다를 수 있, 개인마다 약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, 일단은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. 조금 바깥으로 좀 밀리는 감이 없잖아 있, 있고, 뭐 다른 거는 뭐 속도 이런 거, 속도 아니면 드리프트감 이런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. 무과금 카트 치고는 정말 나쁘지 않고, 약간 과금 카트에 비교를 하자면 어, 핑크 코튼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살짝 아쉽다라는, 조금 살짝 낮은, 핑크보다는 살짝 낮은 그런 경향이 있고, 뭐 일단은 카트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, 보시면은 앞뒤가 좀 조금 길어요. 네, 앞뒤가 좀 길고, 뭐 좌우는 이렇게 좀 그렇게 넓지 않은 것을 볼 수 있고, 일단은 뭐 드리프트 할 때 살짝 바깥으로 밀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고, 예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일단 이거, 이거는 기-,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, 어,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두시, 두시기 바라고, 일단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유바.